힘들지 않느냐?
저는 괜찮습니다. 마마님이 걱정이시죠.
나는 괜찮다. 너한테는 참으로 미안한 말이지만 너와 같이 있으니 아프지도 않고 외롭지도 않고 춥지도 슬프지도 않구나.
저도 그렇습니다. 마마님, 곧 나가게 될 것이니 조금만 더 기운을 내셔요. 제가 나가면 마마님 맛있는 거 많이 해드릴 겁니다. 어머니께 못 해드린 거 마마님께 많이 해드릴 겁니다.
그래, 그러거라.
나오시오.
마마님.
그래.